어떻게 봐?
아, 볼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?
백 점 걸리네.
<laughs> 아니, 나 뭐 키지도 않았는데?
아, 내 킬러 봤네. 아,
아, 요거, 여기자 특정 내는데?
아,
아니, 야, 마르코난
아, 아, 나 근데 왜 볼 수가 없어.
답은 정해.
오명이요.
범인은 이 안에 있다.
아, 해보자 한번.
음. 어, 잠깐만. 그 아까 레드 도트랑 내가 이 배율을 동시에 꼈거든?
음. 동시에 어떻게 이별을.
어떻게 바꿔?
<laughs>
그거는 레드 도트이 아니고 canted sight.
어, 레이저 그거 하는 거 아니야?
아, 어떻게 바꿔 그거를?
Canted Alt Alt.
아, 그런 걸 몰라.
아,
아니, 누, 누구 컴퓨터가 막 첫 판에 무조건 튕겼는데? 옛날에.
어?
내가 그런 느낌이네, 이제. 그래서 욕해, 엄청 욕했는데, 그 사람.
두꾸불이 아니야? 어? 일 인칭이 되네?
어, V 누르면 돼.
아니
와이씨. 원래 안 되는데?
아, 근데 조용, 일 인칭 없을 때, 나, 아, 일 인칭 없을 때 됐지 않았나?
예, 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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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원래 됐지 않나?
원래 있었다.
일 인칭 모드가 없었던 거지.
원래 내가 잘 못했어.
근데 원래 매달 때부터 못했어.
<laughs> 나는 카르마밖에 못했어.
장교복 입고 왔다.
어, 해군장교?
육군인데요.
어, 상장은 왜 안 삼? 해군장교? <laughs> 이면서.
돈 아깝잖아.
아, 끊기는데 비행기 탈 때 끊겨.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?
이 맵이 튕기나 너가? 좀?
맵을 내가 다운을 안 받았나?
음,
피케이쓰리 메인에 놓고 와.
맵다.
사람도 제일 적고 맵도 제일 작다. 튕길 게 없을 건데.
아, 근데 내가 사녹이랑 이런 거 할 때 안 튕겼었는데 이런 맵 하니까 렉이 걸리네?
아, 이게 밀도가 높아서 그런가? 사람들이 한 이게 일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런 거 같은데?
킬로미터밖에 이게 출력이 안 되는데 일 킬로미터 안에 상, 적이 많으면 원래 옛날에 렉 걸리고 그랬거든.
어, 맞아, 맞아.
일 킬로미터 딱 일 킬로미터 안에.
나 사녹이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.
단판 산업 같은 거자.
상황도 많을 건데.
<laughs> 인구 밀도가 많으면 튕기는 거야?
어, 원래 그렇다.
상재형 말이 맞았네. 상재형 말이. 주변에 사람 나타나면 내- 어,
옛날에 진짜 내 컴퓨터 안 좋을 때는 딱 렉 걸리면 사, 막 튕겼거든.
내 거야.
음,
그 주변 사람이 많아갖고.
오케이, 일단 힐링템.
상, 상재형이 주변에 정 나타나면 튕긴, 렉 걸린다 그런 게 팩트였네.
아, 진짜 말 정설이었어.
진, 진짜 그, 그, 어, 있다 그런 거.
상제 배그 개고수야.
아니, 그거 어디 간대?
나 왔어. 나 접착탄
가자.
폭탄, 폭탄 없나, 폭탄.
있어. 폭탄 있어, 폭탄 있어,
포카
가자.
폭탄 두 개 있어, 두 개.
있으면 가자.
나 마체테밖에 없어.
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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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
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저기야, 저기야?
어, 가방 있네.
세, 세 개 중에 한 개 입구 아무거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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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좋은 총이 없어. 나는 마체테밖에 없어 지금. 토미건이라 들어도 되나?
던져도 돼?
운전도 붙나? 어, 붙네. 가자.
들어가면 파밍할 거 많겠지?
도망가! 너 총이 없는데, 근데? 나 총?
무슨 도어락 따는 거 같네.
아니 파밍하러 파밍하러 가는데 총이 필요해.
나 맨 뒤에, 맨 뒤에 갈게. 오케이. 아니, 사람 있는 거 아니야?
이제 없을걸. 이번 판 없을걸.
오케이.
오, 이뚝이다. 저 뚝배기 없어요. 어, 다 먹었다.
이거 뭐야? 전파방해 배낭? 이건 뭐야? 필요 없어?
어, 그때 쌤.
이레 이렙 가방인데 그거 자기장 데미지 좀 받아줌.
그럼 쓴다?
오.
쓰라 쓰라.
통신병이네, 완전히.
아자, 샷건이라도 먹자.
피구구 케이.
어, 오케이, 씨.
씨.
아, 너 총, 총 좀 버려줘. 총알 좀 다 먹지 말고. 총이 없다. 아이씨. 이 사람들 진짜. 아이씨.
총알만 떨어져 있어.
총이, 총이 없다고, 여기서. 오빠. 아이씨. 나 에이케이 버렸어. 아이씨, 총알이 없어, 총알 있는데.
아니 뚫어봐 뚫어봐. 폭탄 없나?
나 있어, 나 있어, 나 있어. 어디서 뚫어, 어디서 뚫어.
어, 석사 있음.
뚫어봐, 없어?
빠라바라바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바라.
좋은 총이 없어요. 어, 판자 파우스트. 이거
여기도 붙이는 거 아니야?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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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가자 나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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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
어?
아 씨발 나 피 달았다. 눈대.
나 여기도 쐈는데? 뭐야, 이게 지금 둘 연결돼 있노?
이거 그지 왜 왜 한 거야 이거?
아, 나, 나 그거 좀 주면 안 돼? 오탄 좀 줄 사람?
어.
명발이 오탄이.
오탄 여기 있네.
아씨, 이거라도 먹어야지 어떡해.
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.
네.
여기 칠탄도 있는데?
내묵게. 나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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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
배율이 없노.
오, 엠십육이다.
아, 지금.
아, 뚝배기 없는데 나?
야 이거
어, 발소리.
밖에 있다.
어, 데드폰인데?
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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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다. 아이가 종민이야?
뭐가?
우리 여기서 밑에 있어.
종민 뛴 소리 맞지?
내가 먼저 가볼게.
그런 거 같아. 아까 우리 뛰었거든. 야, 나 뚝배기 없다 얘들아.
주변 없는 것 같은데?
레드도트이 아깝다. 에이씨.
올리자 올리자 올리자. 이렇게 가자 이렇게.
얘 갑바가 없.
<laughs> 나 아무것도 없어. 아, 어떻게 먹냐 니네?
<laughs> 정한이 템이 없는데? 아, 나도 갑바 없네?
여기 탄.
탄, 탄.
아.
오케이.
야, 저 집에 사, 싸움 난다. 싸우러 가자.
아니, 아직 갑바가 없다니까?
왼쪽에! 벽 뒤에!
왼쪽 벽 뒤? 오케이.
기절! 하, 하다이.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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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!
왼쪽 한 명 더, 왼쪽 한 팀 더, 한 명 더.
팀이야? 아, 확인!
삼백삼십, 삼백삼십, 삼백삼십.
뛴다, 뛴다. 벽 뒤!
까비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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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Nice, nice, nice.
붙자, 여기 소리 하거든, 위에.
야, 왜 이렇게 잘해?
확kill? 어, 확kill 했네.
확인, 확인, 끝, 끝. 한팀 끝.
왜 이렇게 잘해?
템 먹으러 가면 안 되지?
이 앞에 있대.
템 좀 먹고 싶은데.
저기 멀, 너무 멀다.
오케이.
이 위에 건물에서 파밍해라.
응.
어이.
싸운다.
소리 들린다.
파밍 천천히 하고 오네. 내가 보고 있을게.
예.
이게
어, 드디어 뚝배기다.
털렸네.
털렸네.
당장 올라가자.
털렸다, 털렸다.
내 갑바 좀.
갑바가 없다고?
나도 갑바 없는데.
오른쪽 돌아야겠다.
싸운다.
소리 난다.
앞에 싸운다. 싸우고 있대, 두 팀.
오케이, 오케이. 발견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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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발견. 이백구십 집 쪽에 들어왔어. 한 명.
기절?
나이스.
피해.
다, 다 끝 아니다. 남았다, 아직.
오케이. 확kill 안 떴어.
한 명 있었는데, 저 뒤에.
집안인가?
어딘지를 모르겠다, 근데. 돌고 있는데.
아까 여기 있었는데, 한 명. 잡았어?
집안인 것 같은데?
집안인 것 같다, 집안.
오, 아!
아, 까비, 까비.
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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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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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인데, 나인데, 여기.
아, 두 명 있네. 너무 많다.
두 명 있다고?
어.
아, 따이야?
와, 성공
음.
야, 내가
먹고 쏘네.
빵이 있어. 우지, 우지. 우지, 우지.
아, 계속 보고 있었네.
어?
여기 온다, 온다.
어, 그리고,
나간다, 나간다, 얘 나간다. 건물 안에, 건물 안에.
아, 꽤 많은데? 한둘이 아닌데?
어, 개 많아.
두 명.
와, 뭐야?
와, 뭐야.
<clears throat>
아니, 세 명인데?
딴 팀이 붙었나 본데 그럼.
아니, 뭐야.
내가, 한- 내가 한 명 죽였는데.
아니야, 그러니까 애들 좀 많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좀.
그니까, 좀 잡아가지고 괜찮았는데.
아니,
그 다른 팀 죽였나봐.
와, 풀 스쿼드였네, 애들? 네 명이다.
아, 진심? 와, 씨.
아, 그니까 두 팀, 한 팀이 올라오는데, 우리가 그 팀을 잡았네.
어, 그래서 없는 줄 알았나봐.
음, 그 팀 둘이 싸우는데 우리가 들어가서. 씨,
이제 했구만, 저쪽에.
잘하노?
그러네.
싸녹, 싸녹.
아,
딴 맵, 딴 맵.
아깝다.
성공타만 안 돼.
야, 근데 머리 개 좋다. 섬광탄 맞추고 쏘버리네.
아, 자야 되는데 씨. <laughs>
안 돼, 못 자. 들어가.
내 친구 어떻게 하노?
나도 못 깨야 돼, 그러면. 그런 식이면.
아니
아니, 맞잖아.
아니 저는 휴가가 아니라고요.
산옥? 아, 근데 그래픽 너무 낮잖아 나는. 올려야겠다.
아, 토, 토스트 먹고 싶노.
이게 물이요?
사노도 많이 바뀌었음. 해봤나?
아, 싸녹 해봤지. 뭐야, 왜, 왜 이렇게 바뀌었어? 맵이 진해졌네?
완전히 바뀌었어.
리메이크.
응.
와, 코끼리 생긴 거 보소. 가자. 쿼리?
어?
콜이지, 무조건 콜이지.
탭 눌러봐, 탭. 낙하산 버리면 어, 못하나, 이거?
어?
어, 버려보자.
아, 어떻게 버려?
안, 궁금한데?
버려지나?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?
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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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버려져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.
아, 안 돼. 되는 줄.
그럼 그냥 비행기 쭉 타고 가야 돼. 어, 뭐야, 나 내렸어. 아!
내려야 한다.
<laughs> 아, 실수로 내렸어.
잘 내렸네.
아, 잘 내렸네. <laughs> 아이. 어디야? 여기 맞나? 사람 많음?
모름.
어, 우리밖에 없다. 우리밖에 없다.
하긴.
있다 있다. 앞에 하나 더.
어, 한 명.
어, 한 명.
와, 뭔데?
창고 쪽 한 명.
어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아, 오, 오집, 오집에 한 명.
안으로 돌아간다, 안으로.
아니다, 잡자. 이제 잡자.
오케이, 오케이.
확인. 내린 거 위치.
응. Farming, farming, farming.
여기 왜 이렇게 진짜 깜깜해졌어?
근데 짝커 위에가
아래, 아, 아래 커리.
아래 콜이?
응.
돌렸음 마지막에.
아래컬이라고?
어, 어.
위컬이었는데?
아, 일단 이거부터 먹자.
뭐야, 더, 위컬이 내려, 뭐야, 뭐야, 더 어디다 내렸어? 아, 나, 나 혼자 위에 내렸네?
뺐. 마지막에 시야에서 살아서 못 봤는데 상체가 내려갔다네.
나 토미건이야. 군용조끼 삼.
예, 스크스 위에.
오엠 십육.
아레코리 근데 혼자 아니었어? 한 명 봤는데?
혼자긴 한데 오집에 한 명 내렸고.
이따 온다 앞에. 뭐, 뭐 없는데? 총 아무것도.
봤어?
누가
뺐다 다시.
확인.
누가 오 탄 다 먹었구만.
나, 나 눈 없나? 눈, 눈 한 개만.
나도 눈 없어.
밑에 있지, 밑에.
어.
집에 있어?
미끼 아이가 또, 씨.
아니, 코리 가운데.
오케이. 야, 사, 삽에 있다.
사라진노.
위에 망루, 망, 위에 망루 먹어볼게.
와, 허리가 이렇게. 어. 어, 여기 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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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 이백오. 발견.
어디고?
이, 그 밑에, 밑에, 밑에.
밑에?
중간 사이, 사이, 사, 다리 밑, 다리 밑에.
어어어어. 봤어 봤어 봤어.
이십 먹으러 온 것 같은데?
봤지, 아까? 어디로 오고 있었어?
저 뒤,
어, 저기도 있는데?
저 있다.
봤어?
저기 건너편 백구십오,
안 돼, 안 돼. 반대 넘어갔다, 반대. 아예 올라갔어. 반대로. 돌 뒤에.
확인. 쟤 떨어 죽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와, 세대 맞췄는데 안 죽네. 에이케이 눈대. 확인! 즉시 확인. 상자 앞에 맞춰놨대, 안 돼.
백오십오, 이백오십오.
확인. 돌 뒤 아직. 아, 눈이 없네.
나도
주변에 파밍 천천히 하면서 해라. 봐주고 있다, 전부 다.
캔디 사이트밖에 없어.
어, 한 명 돈다!
어디로?
도로 쪽.
위치 확인. 이쪽으로 붙는다면 봐줄게, 이거.
예.
뒤는 어디고, 확실히. 벽, 벽 뒤가.
저기 나무 뒤.
확인.
이 번, 사 번 핑.
사. 거기 있다고?
벽, 어, 왼쪽, 왼쪽 벽으로 가.
아, 피, 피. 세대, 세대, 세 맞췄는데. 안 죽네.
우리 뒤다요, 그러면, 거기.
음.
저기, 저기, 삼백사십, 우리 뒤.
벽 뒤로 한 명 다시 가. 보고 있을 것 같은데, 왼쪽으로. 아, 여기 있다.
어.
어, 도로 뛴다.
오케이, 하나 기절.
아, 씨. 나이스. 나이스.
그래서 안 보임.
한 명 살리러 온다, 저기. 상재, 자, 이거 앞으로 밀어보자, 밑으로.
미친. 와, 왜, 왜, 왜 단발이야. 왼쪽, 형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.
어디?
둘, 오른쪽 둘.
앞으로 아까 내가 잡은 거 살려가, 근데 지금? 앞에 밀어보자, 한번.
저기 있다, 저기.
어, 화염 부린다, 화염 부린다, 화염 부린다, 화염 부린다, 화염 부린다.
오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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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형 쪽, 형 쪽 간다.
어디 잡았노?
오른쪽, 밑에.
돌 뒤에, 돌 뒤에.
와,
저기, 일 번, 일 번,
아.
잡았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 핑.
아씨,
아, 형 믿었는데.
겁나 잘하네.
아, 믿었는데.
죄송합니다.
까비.
아,
아, 나 여기 거 다운된 줄 알고 확킬 내러 갔는데. 여기가 아니었구만.
상재 뺀다! 보이죠? 스팅인 거 지금.
와, 뭐야.
오씨, 카구팔이야.
와, 씨. 아니, 근데 다 보였다. 잘하네.
아, 다 죽노, 뭐.
<laughs>
개 잘해.
가오팔이었네.
한 명이 어딨냐면, 하, 한 명이 여기 있어, 여기.
저 수풀에 두 명 뛰는데?
이거 봐.
밖에? 이쪽에 이래 이래 뛰는데?
확인, 확인. 보였다, 보였다.
오른쪽, 오른쪽!
빠졌는가 봐 그럼.
상정 쪽으로 뛴다.
저기 있다. 공장 오른쪽. 이쯤.
아, 형 위치를 모르는 것 같은데? 앞에 있다.
나무 뒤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와, 저기 두 명이, 왼쪽 돌 하나. 오케이.
어, 시야가 시야가 흐릿해진다.
어, 제가 간 것 같은데? 재밌네.
어, 저기 있다.
와.
와, 몇 명이야?
내 쪽에 한 명 왔다.
아, 아.
다 떨어진데?
한 명, 한 명 안 떨어진다, 한 명 안 떨어진다. 와, 씨.
미치겠다.
위에 한 명 왔디?
와, 와, 와!
와, 씨. 한 명 오나?
어떻게 연사하는데 저렇게 조준점이 안 흔들리지?
그러니까.
어, 저기 있다.
아!
와, 개쩐다!
아.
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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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
아, 드디어 눈이다. 앞에 있는데. 둘 같이 온다.
어, 들린다.
니 봤는가 봐.
봤다, 봤다. 무조건 봤고.
오. 오.
아니다.
와,
와우. 오늘 오늘 삼 아.
오른쪽.
아,
와, 개재밌다.
와, 개쩐다.
아, 이거 소리 들었노, 이거를.
아, 재밌노.
저 먹으러 안 가지 생각했는데 그때 봤나 보네.
와, 진짜 손에 땀이 진다.